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니발 장판 시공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고 깔끔하고 냄새가 나지 않는 무본드 엠보싱 장판입니다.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제조사에서는 미싱으로 박음질을 해서 예쁜 패턴의 무본드 엠보싱 장판을 만들게 됩니다. 그만큼 바느질이 들어간 만큼 그 자리는 구멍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 여기에 음료수나 물 같은 걸 흘려서 놔두면 냄새가 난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죠. 이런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모빌하임 엠보싱 장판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박음질 사이로 음료수나 물이 침투를 하지 않습니다. 방수가 된다는 내용인데요. 박음질이 아니라 찍어서 만든 스티치 공법을 적용을 했어요. 그 덕분에 흙 같은 게 있어도 틈새에 박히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걸레로 닦았을 때는 싹 없어지게 되는 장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바닥에 까칠까칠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공 후에 밀리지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카니발 순정 바닥재 조각을 이용해서 접착력을 측정을 해봤습니다. 미끌리거나 차량 바닥에 밀착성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 한 가지 특징으로 보면 모빌하임의 장판 같은 경우는 표면에 엠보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순정 매트를 깔았을 때 미끄러지는 현상이 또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저가 제품의 경우는 굉장히 얇은 비닐 밑에 단순한 스펀지로 제작을 하게 되는데요. 모빌하임 제품 같은 경우는 압축 스폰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복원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만큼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를 조금은 더 막아볼 수가 있습니다. 새로 나온 신제품을 시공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차량에 잘 맞을지, 또는 꺾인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진 않을지, 또한 표면에 내구성이 또 그만큼 견뎌줄지, 그 다음에 차대번호라든지 각종 차량에 잘 매칭이 되는지 장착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재질 특성상 꺾이는 부분에 약간의 구김은 발생을 할 수 있지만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에는 팽팽하게 시공이 됩니다. 엠보도 지나치게 두껍지 않아서 순정 매트 같은 경우를 사용했을 때도 바닥이 걸리거나 끼는 현상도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더군다나 그동안 칙칙했던 블랙 계열의 색상에서 벗어나서 굉장히 화사한 색깔의 그 장판을 시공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차량의 청결 관리를 위해서 시공하는 엠보싱 장판, 물이 스미지도 않고 청소하기도 쉽고 또 깔끔하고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새로운 제품이 나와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한번 해봅니다. 앞으로도 기능적으로 더 좋은 제품 더 많이 발굴해서 직접 시공을 하면서 좀 더 다양한 제품들을 카니발에 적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더 찾아볼 생각이에요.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